조그만 산길에 흰 눈이 쌓이면 내 작은 발자국을 영원히 남기고 싶소. 내 작은 마음이 하얗게 물들 때까지 새하얀 산길을 헤매이고 싶소. 외로운 겨울새 소리 멀리서 들려오면 내 공상의 파문이 일어 갈 길을 잊어버리오. 가슴에 새겨보리라 순결한 님의 목소리. 바람결에 실려온다오. 흰눈 되어 온다오. 저 멀리 숲속으로 내 마음 달려가나 아, 겨울새 보이지 않고 흰 여운만 남아 있다오. 눈 감고 들어보리라 끝없는 님의 노래요. 나 어느새 흰눈 되어 산길을 걸어간다오.